안녕하세요, 윤호입니다. 유노의 소리. 여러분, TOYOU 초콜릿이라고 혹시 아십니까? 4월 1일 만우절입니다. 만우절하면 거짓말이 대세인 날이죠. 저는 4월 1일 하면 이젠 거짓말이 아닌, 저도 어느덧 성숙한 어른이 되어서 그런지 참 먹먹한 날이기도 합니다. 저는 이날 항상 어김없이 매년 4월 1일이면요, 거짓말이 아닌 마트나 편의점이나 혹은 홈플러스라는 거대 프랜차이즈 마트에 들르게 되면요, TOYOU 초콜릿을 하나 사갖고 옵니다. 하나가 아니죠. 한 수십 개 정도 사오죠. 그리고 집에 와서 제 유년 시절에 삶에 있어서 기억되어지고 추억되어진 한 남자 배우를 추억하게 되었습니다. 바로 장국영. 장국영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사랑해요 밀키스하는 주윤발 못지않은 장국영이라는 이 홍콩 이 배우도 저희 나라에 와서 TOYOU 초콜릿이라고 하는 드라마 형식으로 된 이영애와 함께 나왔었던 광고가 또 생각나는데요. 오늘 4월 1일 저는 어김없이 눈이 뜨자마자 만우절이 하는 그런 거짓말로 판을 치는 이 시국에 저는 TOYOU 초콜릿을 하나 사왔습니다. 근데 그림이 조소 그림으로 돼 있어서 좀 퇴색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그를 그리워하면서요, 초콜릿 TOYOU를 먹는 ASMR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 4월 1일에 먹는 초콜릿 맛은요, 첫 맛은 달콤하고 끝맛은 씁쓸합니다. 오늘은 이거 반만 먹고요, 나머지 반은 이 유튜브 업로드 방송을 마친 이후에 오늘 저녁에는 그가 나왔었던 작품들을 챙겨보면서요, 그를 그리워하려고 합니다. TOYOU 초콜릿 여러분도 한번 드시면서 장국영을 한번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?
윤호의 소리. 오늘은 4월 1일 만우절 날마다 항상 TOYOU 초콜릿을 먹는 윤호의 ASMR을 들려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